저희는 다저스 경기 보러 가기 전에 스테레오스코프 커피 왔습니다. 여기가 캘리포니아에서 유명한 커피고 되게 힙한 카페입니다. 내부가 잘 안 보이지만. 오잉? 여기가 커피도 유명한데 저희는 마차라떼랑 strawberry 시켰습니다. 다저스를 입었더니 10% 할인해 주셨어요. 여기 원두도 이렇게 포장해서 팔아요. 여기 굿즈들도 많아요. Thank you. 여기 마차랑 strawberry.
딱인데.
그니까. 가깝다.
아, 여기 사는 사람 좋겠다.
그니까 그냥 걸어서 갈 수 있어.
어, 걸어서 올라가시잖아. <laughs>
보이지만. 저 언덕까지 있는 거야?
와, 이게 진짜. 딱 봐도 근데 다저스 줄인 것 같아.
그니까. 싫어요? 다 출근하네? 엥? 40불? 미친. 온라인으로 하면 35불인데 오면 40불이고.
Top right corner. Pass details.
지금 입장 기다리는 줄이 와, 파랗파랗다. 아, 진짜 길어. 날씨는 너무 좋아요. 온도도 너무 좋고 바람도 불고 진짜 전형적인 봄 날씨다. 여기 블루 오브 캘리포니아로 입장합니다. 어?
That one, if you want to go around in the inside, there's an escalator. You take it up, and there's the original store, but honey, that's very popular.
Okay.
That's the day. The bobblehead.
So first go inside and the left
Yes.
Yeah.
side, and there's a gift shop.
When you go in right here and just go into the door right over here on the inside, you'll see the door.
Okay.
We don't see it here. Yeah, there's a door. You see that circle thing on the inside?
Yes, I can see.
That is the door to the team store. And the other side, then you could take the escalator up to see the original store.
Okay. Okay.
Okay, thank you.
If you want to do that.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so much. 두 개가 있네.
아, 그러니까 아내가 좋다는 걸 계속 강조하시네.
그냥 팀
저희는 안에 있는 샵을 갑니다.
Not yet. Okay.
제 오늘 착장과 모자.
Water is okay. Water, soda, snacks, food, just no alcohol. And no cans. You have to waive that one. No cans. Here the scans down here. Okay, so food, pizza, chicken, whatever, whatever you want.
아,
Sushi, okay, no problem. Yeah, no problem.
헐, 가져올걸.
It's just in a clear bag. Clear bag this one.
아, 여러분 무조건 다저스 구장 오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There's a lot of food in here. But food's expensive.
가방을 clear bag을 가져와야 돼요. 이런 clear bag 아니면 입장이 안 됩니다.
Thank you. Try it again. Today, 2:38.
그리고 음식도 된대요. <laughs> Whatever.
스시도 된대요.
진짜 스시도 된대. 스시 왜 말해?
Auto gates open like half hour before.
우리 스시도 얘기했었는데.
우리 일본 앞사람 이거 뺏겼습니다.
Okay, so you're gonna.
차에 가거나 버리라는.
대박.
와, 아니 모든 사람들한테 다 주나 봐. 아니 저희 오타니 피규어 받았어요. 아니 사촌 동생이 늦었다고 우리 그냥 뭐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와, lucky lucky.
못 받을 것 같다.
선착순에 들어서 받았습니다. Official team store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신나. 얼마네? 아, 귀여워. 오늘 은근 크다.
머리가 움직이는 데인가 봐. 야, 야구 배트도 있어.
나 이거 서울 미쳤다. 진짜 레전드.
귀엽네요.
와. 근데 종류 자체가 많진 않은데 와, 이쁜 게 많아요.
22, 21.
제가 가본 store는 축구 store가 거의 90%고 가본 야구장 store는 롯데 하나거든요. 그 롯데랑 비교하면 확실히 많고 축구랑 비교하면 좀 많이 없는? 귀엽죠. 저는 이거 샀는데 cash는 안 된대요. Credit card만 된다고 하고 다저스 구장에 진로 팔아요. 아, 대박. 한국 대박. 와, 미쳤다. 나 이런 야구장 처음 와봐. 와, 저희는 1루예요. 오늘 자리가. 완전한 그 대칭을 이룬대요. 그래서 이렇게 전광판도 똑같고 완전한 정대칭을 이룬다고 합니다.
골든글러브입니다. 위에 올라왔는데 여기도 샵이 있어요. 똑같이 먹을 것도 많이 팔고. 이게 말이 되는 경치냐고. <laughs> 진짜. 저희는 핫도그 2개랑 감자튀김을 시켰고, 핫도그 시키면 그냥 이렇게 빵이랑 소세지만 나오고 코스트코처럼 먹나 보다. 이렇게 피클이랑 onion을 제조해서 먹어야 돼요.
귀엽네요.
<laughs> 이게 뭐노?
아, 이게 동그라미로 나오네?
너무 많이 나와. <laughs>
됐어.
저희 야구장 들어왔습니다. 귀여운 모자에 프라이랑 핫도그. 아, 날씨도 너무 좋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아주 행복합니다. 핫도그 맛있어요. 구장들 간식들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LA.
Walk up the aisle onto the field level concourse. Turn left or right.
애틀란타는 6연패 중이고 다저스는 7연승 중이래요. 그래서 오늘도 이기지 않을까 가뿐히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The starting lineup for your world champion Los Angeles Dodgers. Leading off, designated hitter, number 17, Shohei Ohtani. Number 50, Mookie Betts.
그치? 난나 이거 맞아. 오타니다.
아, 왜 이렇게 웃어? 애틀란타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아, 미친 실점. 왜 이래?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잡아.
너무 기대했나?
아니, 아일루스가 못 잡아가지고 당황했어. 잡는 줄 알았어, 너무. 와, 오타니 나왔다.
Pizza, yeah, pizza!
아이고, 아쉽다.
You gotta get ready. Let's do it. Okay, what year did Shohei win?
아니, 이런 실수를? 지금. 아, 왜 이래? 아니, 이상해. 아니. 그니까, 아니, 이게 뭐야? 아, 방금 진짜 이상한, 이거 하이라이트 볼 수 있으면 여러분 꼭 보세요. 진짜 이상한 실수를 지금 1, 2회 동안. 아, 이걸 실화야, 진짜? 3대 0이야, 3대 0. 긴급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잡아, 잡아. 무조건 잡아, 제발. 아, 정신 차려. 아, 미친. 5대 0이야. 아, 진짜 이거 호러쇼 아니야? 5대 0.
Number 14, Brian De La
홈런! 아, 에드만 홈런! 홈런, baby. 아. 아, 미쳤다! 와, 홈런! 어느새 5대 3까지 따라잡았습니다. 아싸, 볼넷.
Number 13,
와킹.
Muncy.
파도 타기 중. 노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자, 2-2. 아까 홈런 친 23번 선수. 예, 볼넷. 아.
뭐라고? 아, 근데 아직 2점 차야. 2점 차야. 9회 말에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해가 지고 너무 예뻐요, 지금. 추워서 핫초코 먹으러 왔어. 지금 8회 초 끝났는데 아직 5대 3입니다. 과연 다저스가 역전할 수 있을지. 갑자기 찾아온 겨울. 와!
여기서 1점이라도 해야 되는데.
에드머, 제발! 이거 홈런 갈기면 역전이다. 일어나래. <laughs> 아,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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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제발, 제발. 이게 역전할 기회다, 진짜.
너 이거 놓치면 마이너로 간다.
아, 동점, 동점! 아, 동점이야! 와, 나 이렇게 다저스의 이게 진심이었던가? 또 다저스. 자, 지금 9회 초고 여기서 아웃시키고 다저스 역전하자. 자, 다저스가 수비를 완전 잘해서 지금 9회 초 무사히 넘어갔고. 그래도 기대해볼 수 있는 게 지금 9회 말에 상위 타선이다. 자, 오타니 차례입니다. 제발! 아, 실화야, 미쳤다! 9회 말에 오타니 홈런! 와, 이거 만화 아니야? 진짜. 아니, 드라마 아니에요, 이거? MVP! MVP! 자, 오늘 진짜 오타니 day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 Did you see that?
이번 시즌에 처음.
다저스에 빠지게 만드네, 진짜.